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미국 최고 명문 하버드 대학교의 졸업식장에서 벌어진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섭씨 삼십구 도의 살인적인 더위 속에서 수백 명의 졸업생들이 하나둘씩 쓰러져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습니다. 시원한 브이아이피석에서 얼음물을 마시던 금발의 백인 학생이 목마른 여학생의 간절한 부탁을 차갑게 거절한 겁니다. 바로 그 순간 모든 사람들이 외면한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쓰러진 학생들을 돕기 시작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다름 아닌 한국인 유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그가 훗날 전 세계를 감동시킬 연설을 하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도대체 그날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클라라 오브라이언이에요. 저는 미국 매사추세츠 출신이고 얼마 전에 하버드 대학교에서 국제정치학을 전공하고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어요. 저는 늘 두 가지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왔어요. 하나는 똑똑함, 그리고 다른 하나는 리더십이에요. 이 두 가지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믿었거든요. 또 다양한 나라 사람들에 대해서도 제가 꽤 잘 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는 편견이 있었어요. 감정이 너무 앞서는 것 같고 스스로 생각하기보다는 집단적으로만 행동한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한국인에게서 진정한 리더십이 나올 거라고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생각은 완전히 틀렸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 잘못된 생각이 바로 제 졸업식 날 단 한 명의 한국 학생 때문에 바뀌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졸업식 아침은 정말 완벽했어요. 기숙사 방에서 일찍 눈을 떴고 거울을 보면서 졸업 가운을 입었죠. 가운은 잘 다려져 있었고 제 머리도 평소처럼 단정한 포니테일로 묶었어요. 대학교 입학 후 중요한 행사 때마다 이 머리 모양을 하고 다녔거든요. 거울 앞에서 미소도 연습했어요. 그건 세상을 바꿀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의 미소였어요. 몇 번이고 써봤던 자신감 넘치는 표정이었죠. 그 미소를 짓고 있으면 스스로 더 강하고 당당해진 느낌이 들었거든요. 창문을 열고 바깥을 봤는데 해가 이미 높이 떠 있었고 날씨가 꽤 더웠어요. 오늘 하루는 무척 덥겠구나 싶었지만 졸업한다는 설렘 때문에 별로 걱정되진 않았어요. 졸업 가운을 입었더니 조금 무겁긴 했지만 그 무게마저 의미 있게 느껴졌어요. 책상 위에는 오늘 받을 졸업장이 놓여 있었는데 지난 사 년 동안 얼마나 열심히 노력해왔는지를 생각하니 괜히 뭉클했어요. 드디어 오늘이 그날이었어요. 그때 옆방에 살던 제 친구 루이스가 문을 두드렸어요. 루이스는 평소에도 뭐든지 걱정이 많은 사람이에요. 시험, 날씨, 발표 뭐든 늘 불안해했거든요. 그날도 루이스는 벌써 땀범벅이었어요.
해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었죠. 오늘 더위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아. 루이스가 얼굴을 닦으며 말했어요. 제가 웃으면서 너는 항상 걱정이 너무 많아. 괜찮을 거야 라고 했지만 속으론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 속이 살짝 울렁거리고 이유 없이 불편한 기분이었죠. 그냥 무시하려고 했어요. 우린 함께 하버드 야드로 걸어갔어요. 졸업식이 열릴 큰 야외 광장이죠. 걸으면 걸을수록 햇빛이 점점 강해졌고 마치 태양이 우리를 눌러대는 것 같았어요. 다른 학생들도 졸업식장으로 향하고 있었는데 다들 검은색 가운을 입고 땀을 뻘뻘 흘리고 있었어요. 어떤 사람은 걱정스러워 보였고 어떤 사람은 신나 보였고 또 어떤 사람은 더위에 지친 얼굴이었어요. 드디어 하버드 야드에 도착했을 때 전 제 눈을 의심했어요. 온 광장이 마치 거대한 오븐 같았거든요. 뜨거운 공기 때문에 멀리 있는 게 물속에서 보이는 것처럼 흔들려 보였어요. 졸업식장엔 두 개의 구역이 있었어요. 하나는 에어컨이 빵빵하게 나오는 큰 텐트였고 시원한 음료도 있었어요. 이 구역은 브이아이피와 주요 인사들 전용이었고요. 안은 무척 시원하고 쾌적해 보였어요. 반면 나머지 한 구역은 그늘도 없는 잔디밭이었어요. 일반 학생들과 그 가족들이 앉아야 할 자리였죠. 아무런 햇빛 차단도 없고 물도 없었고 더위를 피할 방법이 전혀 없었어요. 그 두 구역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멍하니 서 있었어요. 너무 극명하게 다른 풍경이었거든요. 브이아이피 구역은 천국처럼 보였고 일반 구역은 마치 벌을 받는 곳 같았어요. 이건 좀 불공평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스쳤어요. 사람들이 계속 몰려들고 있었고 학생들은 뜨거운 햇볕 아래 줄을 서고 있었어요. 부모님과 가족들도 자리를 찾으려고 애쓰고 있었고요. 모두가 땀을 흘리며 지쳐가는 게 보였어요. 기온은 계속 올라갔고 섭씨 삼십팔 도는 넘은 것 같았어요. 평생 이렇게 더운 날은 처음이었어요. 숨 쉬는 것도 버거웠고 정신도 점점 혼미해졌어요. 학생들 중 일부는 비틀거리기 시작했어요. 더위 때문에 몸이 아픈 사람도 있었고요. 부모님들은 졸업식 프로그램지를 부채 삼아 붙이고 있었고 아이들은 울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브이아이피 구역 사람들은 전혀 다른 세상에 있는 듯 했어요. 시원한 바람을 쐬고 얼음이 동동 떠있는 물을 마시며 마치 파티를 즐기는 것처럼 보였어요. 우리와는 완전히 다른 세계 같았죠. 이게 제가 꿈꾸던 졸업식이 아니었어요. 지난 사 년 동안 상상하던 아름다운 하루가 아니었고 점점 재앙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루이스를 봤더니 얼굴이 잿빛으로 변해 있었고 땀이 줄줄 흘렀어요. 정말로 쓰러질 것처럼 보였어요.
괜찮아? 하고 물어봤더니 좀 이상해, 눈앞이 빙글빙글 돌아가는 것 같아 라고 대답했어요. 완벽하던 하루가 무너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걸, 더 심각한 일이 곧 닥칠 거라는 걸 그땐 전혀 몰랐어요. 하지만 바로 그 최악의 하루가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줄 거였어요. 졸업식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저는 이미 누가 진짜 리더인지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건 제가 예상했던 사람이 전혀 아니었어요. 졸업식이 시작되려면 아직 삼십 분 정도 남았어요. 그런데 날씨는 점점 더 심해졌어요. 정말로 거대한 불길 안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루이스는 제 옆에 서 있었어요. 저희는 거의 한 시간 넘게 줄을 서 있었고 머리 위로 내리쬐는 햇볕은 검정색 졸업 가운 위로 그대로 내려왔어요. 그 검은 천이 더위를 더 심하게 느끼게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루이스가 제 팔을 꽉 잡았어요. 클라라, 그가 속삭이듯 말했어요. 나 진짜 어지러워. 모든 게 빙글빙글 돌아가. 제가 그의 얼굴을 봤는데 정말 새하얘졌더라고요. 땀이 비처럼 뺨을 타고 흘러내리고 있었고 눈빛은 흐릿하고 초점을 못 잡고 있었어요. 나 토할 것 같아 그렇게 말하더니 루이스가 그대로 무너지듯 쓰러지려 했어요. 제가 급히 잡아서 땅에 넘어지기 직전에 간신히 붙잡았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무거워서 거의 버틸 수가 없었어요. 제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어요. 이건 진짜 응급 상황이었어요. 제 가장 친한 친구가 아픈데 저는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주위를 둘러봤어요. 물이 필요했고 얼음도 필요했어요. 그리고 의료 지식이 있는 누군가가 절실했어요. 하지만 어디를 봐도 상황은 똑같았어요. 잔디밭 여기저기에 버려진 빈 생수병들, 바닥에 주저앉아 힘들어 보이는 학생들, 어떻게 도와야 할지 몰라 우왕좌왕하는 부모님들 뿐이었어요. 얼음이랑 시원한 물은 전부 브이아이피 구역에만 있었어요. 입구에는 경비들이 서 있었고 일반인은 절대 들어갈 수 없게 막고 있었어요. 정말 속수무책이었어요. 제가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했고 성적이 좋았다고 해도 정작 친구가 정말 필요로 할 때 저는 아무것도 해줄 수 없었어요. 그때였어요. 제 시야에 믿을 수 없는 장면이 들어왔어요. 한 서른 걸음쯤 떨어진 곳에서 어떤 학생이 잔디 위에 쓰러져 있었어요. 몸이 거의 움직이지 않았고 정신을 잃은 것처럼 보였어요. 그 옆에 한 학생이 무릎을 꿇고 있었어요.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시아계 학생이었어요. 머리는 검고 우리처럼 검정 졸업 가운을 입고 있었어요. 그 학생이 하고 있는 일을 보고 전 숨이 막혔어요. 옆에 하얀색 작은 상자가 있었는데 그건 응급처치 키트 같았어요. 그 학생은 그 안에서 필요한 물품을 아주 조심스럽게 꺼내고 있었어요.
깨끗한 천을 손에 들고 있었고 물병에 그 천을 적신 다음 쓰러진 학생의 이마에 조심스럽게 올려줬어요. 그 손놀림이 너무나 차분하고 부드러웠어요. 전혀 당황하지 않았고 마치 이런 상황을 수없이 겪어본 사람 같았어요. 그때 한 선생님이 다가와서 물어보셨어요. 혹시 의대생인가요? 그 학생은 고개도 들지 않고 계속 쓰러진 학생을 돌보면서 조용히 말했어요. 아니요. 그냥 학생이에요. 그냥 학생이요. 하지만 아무도 뭐라고 하지 못하고 있을 때 그 학생은 묵묵히 사람들을 도와주고 있었어요. 전 그 모습을 멍하니 바라봤어요. 맥박을 확인하고 호흡 상태도 살피고 물을 조금씩 마시게 하면서 상태를 안정시키더라고요. 그 학생 옆 잔디 위에는 준비된 물병들, 깨끗한 수건, 두통약 같은 것들이 가지런히 정리돼 있었어요. 마치 작은 야외 진료소처럼 보였어요. 몇 분마다 한 명씩 더위에 지쳐 쓰러졌는데 그 학생은 매번 조용히 일어나서 또 도와주고 있었어요. 누구에게 지시하거나 나서지도 않았고 주목을 받으려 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조용히 묵묵히 필요한 사람에게 손을 내밀었어요. 전 감탄했어요. 책에서만 보던 리더십이 바로 저 장면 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상상했던 사람에게서 그런 리더십이 나올 거라고는 전혀 예상 못했어요. 그리고 그때 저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든 일이 벌어졌어요. 브이아이피 구역 쪽에서 키가 크고 금발 머리를 가진 남학생이 내려왔어요. 손에는 얼음이 동동 떠있는 생수병 두 개를 들고 있었어요. 그 학생 이름은 벤자민 라이트였어요. 아버지가 유명한 부자라서 우리 학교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 친구는 시원한 얼굴로 나타났고 옷도 말끔하고 땀 한 방울 없었어요. 우리는 밖에서 고생하고 있었는데 그는 에어컨 바람 쐬며 편하게 있다가 나온 거였죠. 그런데 한 여학생이 그에게 다가갔어요. 숨이 가빠 보였고 얼굴엔 절박함이 가득했어요. 제발요, 한 모금만 마시게 해줘요. 저 진짜 쓰러질 것 같아요. 그런데 벤자민은 그 여학생을 한참 쳐다보더니 자기가 들고 있던 물병을 품 안에 더 꼭 껴안는 거예요. 미안한데 이건 내 거야. 우리 가족 몫이야 하고는 아주 차갑게 말했어요. 그리고는 그 여학생을 무시하고 그냥 지나쳐갔어요. 전 눈을 의심했어요. 저 친구가 바로 오늘 졸업식 연설에서 리더십에 대해 이야기할 예정인 우리 반 최고의 학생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도움이 필요한 순간엔 안 돼요라는 한마디만 남기고 떠났어요. 그에 반해 이름도 모르는 아시아 학생은 끝없이 사람들을 돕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모든 것이 흔들렸어요. 제가 사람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전부 틀렸다는 걸 깨달았어요. 진짜 리더가 누구인지 그제서야 조금 알 것 같았어요. 몇 시간이 지난 것처럼 느껴졌지만 졸업식은 마침내 시작했어요. 루이스는 조금 나아졌고요.
그 아시아 학생이 물도 챙겨주고 그늘진 곳에 앉도록 도와줬거든요. 하지만 제 머릿속에선 아까 봤던 장면들이 계속 맴돌았어요. 쓰러진 학생들을 도와주던 그 아시아 학생, 그리고 찬물을 나눠달라는 요청을 냉정하게 거절한 벤자민 라이트. 모든 게 너무 뒤죽박죽 같았어요. 학생들은 다 의자에 앉았는데 그 의자들이 햇볕에 너무 뜨거워져서 금속 부분에 닿으면 피부가 데일 것 같았어요. 교수님들과 귀빈들은 큰 텐트 아래에서 에어컨 바람 쐬며 앉아 있었어요. 시원하고 편안해 보였고 저희는 여전히 땀 흘리며 더위와 싸우고 있었어요. 식은 학교 관계자들의 지루한 연설로 시작됐어요. 성공이니 성취니 하는 얘기를 계속하셨는데 솔직히 그 말들이 전혀 마음에 와닿지 않았어요. 아까 일이 있었던 후라 그런지 그냥 텅 빈 말처럼 느껴졌어요. 그리고 드디어 학생 대표 연설 시간이 되었고 첫 번째 순서는 벤자민 라이트였어요. 저희 졸업생 전체를 대표해서 무대에 올라가게 된 거죠. 벤자민은 정말 완벽하게 무대에 올라왔어요. 가운도 깔끔하고 잘 다려져 있었고 머리카락도 정돈이 잘 돼 있었어요. 관중을 향해 자신감 있는 미소를 지으며 말문을 열었죠. 목소리도 또렷하고 힘이 있었고 문장도 아주 고급스럽고 화려했어요. 미래에 대해, 리더십에 대해, 세상을 바꾸겠다는 열정에 대해 말했어요. 듣다 보면 굉장히 똑똑하고 멋져 보일 만한 그런 연설이었어요. 신문이나 방송에서 딱 좋아할 스타일이랄까요. 그런데 저는 이상하게도 마음이 텅 빈 느낌이었어요. 말은 참 멋졌는데 껍데기뿐인 것처럼 느껴졌어요. 예쁜 상자 안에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느낌이랄까요. 그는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자고 말했지만 불과 한 시간 전 쓰러진 학생에게 물 한 모금도 나눠주지 않았던 사람이잖아요. 그는 용기와 강인함을 말했지만 정작 아침 내내 에어컨 바람 아래 숨듯 앉아 있었어요. 밖에서 모두가 힘들어하고 있을 때요. 연설이 끝났을 땐 몇몇 사람들이 박수를 쳤어요. 그런데 그 박수도 뭔가 형식적인 느낌이었어요. 진심으로 감동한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요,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아까 사람들을 도와주던 그 아시아 학생이 무대 앞으로 걸어나간 거예요. 저는 그 학생도 연설자로 뽑혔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요. 벤자민과는 정말 대조적이었어요. 그의 가운은 땅에 무릎 꿇고 사람들을 도우면서 구겨지고 얼룩져 있었고 머리도 더위와 땀 때문에 헝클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마이크 앞에 섰을 때 무대 위의 공기가 바뀌는 게 느껴졌어요. 모두가 조용해지고 숨을 죽인 채 그를 바라봤어요. 그는 저희를 천천히 바라봤어요. 눈빛은 진지했지만 따뜻했어요.
그리고 말문을 열었어요. 목소리는 벤자민처럼 크고 우렁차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모든 사람이 그의 말을 또렷하게 들을 수 있었어요. 저는 서류 없는 아이였어요. 그가 말했어요. 그 짧은 한마디가 제 마음을 전기처럼 때렸어요. 무슨 뜻인지 바로 알 수 있었거든요. 그는 불법 체류자로 자라온 거예요. 미국에서 신분 없이 살아온 거죠. 그는 어린 시절을 이야기했어요. 매일매일이 두려움 속에서 살아야 했던 날들. 경찰과 정부 사람들을 피해 숨고 밤에는 촛불 켜고 공부하던 이야기. 창밖으로 불빛이 새어나가면 들킬까봐 전기불도 못 켰대요. 학교 가는 것도 무서웠고 친구 사귀는 것도 무서웠대요. 누가 비밀을 알게 돼서 가족이 쫓겨날까봐 늘 가슴 졸이며 살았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가 이런 말을 했을 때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이 모든 두려움 속에서도 저는 움직이는 사람이 되기로 선택했어요. 숨는 대신 누군가를 도와주는 사람이 되기로요. 그는 누군가 어려움에 빠졌을 때 외면할 수 없었다고 했어요. 도와주는 일이 자신에게 위험을 줄 수도 있다는 걸 알면서도요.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하고 조용히 지내는 게 안전했겠지만 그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대요. 오늘 더위 때문에 쓰러지는 학생들을 보면서 저에겐 선택이 있었어요. 그냥 가만히 있었을 수도 있었고 위험을 무릅쓰고 도울 수도 있었어요. 졸업식장은 완전히 정적이었어요. 수천 명이 숨도 안 쉬는 것처럼 그의 말을 듣고 있었어요. 저는 도와주는 쪽을 선택했어요. 그게 제가 되고 싶은 사람이니까요. 숨어있는 사람도 아니고 자기 생각만 하는 사람도 아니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다가가는 그런 사람이요. 그리고 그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질문을 했어요. 지금 제 목소리가 들리시나요? 저는 아무 생각도 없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온몸이 떨릴 정도로 감동했어요. 네. 저는 있는 힘껏 소리쳤어요. 저 들려요. 제 옆에 있던 학생들도 일어서기 시작했어요. 모두가 박수를 치고 환호성을 지르고 있었어요. 그 소리는 마치 천둥 같았어요. 어떤 사람은 울고 있었고 어떤 사람은 서로를 껴안았어요. 저도 울고 있었어요. 눈물은 멈추지 않았지만 신경도 안 썼어요. 그 순간 저는 세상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는 걸 느꼈어요. 진짜 리더십은 멋진 말 잘하는 것도 깔끔한 옷을 입는 것도 유명한 집안에서 태어나는 것도 아니었어요. 진짜 리더십은 누군가 쓰러졌을 때 함께 무릎 꿇는 거였어요. 마지막 남은 물 한 병을 낯선 사람과 나누는 거였고 대가를 치르더라도 도와주는 사람이 되는 거였어요. 제가 아직 이름도 몰랐던 이 사람은 진정한 리더가 어떤 사람인지 직접 보여줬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제가 한국 사람들에 대해 갖고 있던 모든 편견이 완전히 틀렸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들은 감정적이거나 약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제가 미처 알지 못했던 방식으로 믿을 수 없을 만큼 강한 사람들이었어요. 제 과거 생각들이 부끄러웠어요. 하지만 동시에 제 안에서 새로운 감정이 피어나기 시작했어요. 희망이요. 나도 진짜 리더가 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했어요. 졸업식이 끝난 후 저는 아주 천천히 기숙사 방으로 걸어갔어요. 다리가 무겁고 어쩐지 낯설게 느껴졌어요. 제 주위 풍경이 똑같은데도 전부 다르게 보였어요. 그동안 사 년 내내 보아오던 건물들도 낯설게 느껴졌고 나무며 길들도 뭔가 달라졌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달라진 건 세상이 아니라 바로 저였던 것 같아요. 기숙사 침대에 앉아서 멍하니 벽만 바라봤어요. 책상 위엔 졸업 모자가 놓여 있었고 그 옆엔 고급스러운 폴더에 들어있는 제 졸업장이 있었어요. 원래는 그걸 보면 자랑스럽고 성공한 기분이 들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제 머릿속엔 오직 그 한국 학생의 연설만 맴돌고 있었어요. 그의 목소리가 자꾸 귓가에 맴돌았고 장면이 계속 떠올랐어요. 저는 아직도 그의 이름조차 몰랐어요. 사 년 동안 아마 저희는 수백 번쯤 스쳐 지나갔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한 번도 그 사람에 대해 알아보려 하지 않았어요. 저는 제가 똑똑하고 중요한 사람이라고만 생각했어요. 다양한 사람들에 대해 이미 다 알고 있다고 자부했는데 사실은 전혀 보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진실이 제 가슴을 콱 치는 것 같았어요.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좋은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살면서 처음으로 진짜 부끄러움을 느꼈어요. 시험을 망쳤다거나 점수를 못 받아서 그런 게 아니라요. 더 본질적이고 중요한 걸 완전히 오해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너무 창피했어요. 저는 한국 사람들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판단하고 있었어요. 감정이 앞서고 약하다고 생각했어요. 리더십 같은 건 없다고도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날 한 한국 학생이 제가 평생 본 것 중 가장 강력한 리더십을 보여줬어요. 그는 자신이 위험해질 수도 있는데도 낯선 사람들을 도왔고 가지고 있던 물과 약품을 모두 나눠줬어요. 저는 옆에서 멍하니 서 있기만 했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는 조용히 행동하고 있었어요. 벤자민 라이트가 자기 물병을 꼭 쥐고 있을 때 그 한국 학생은 자신이 가진 모든 걸 내놓고 있었어요. 그동안 제가 읽은 리더십 책들, 들은 강의들, 공부한 이론들. 그 어떤 것도 그날 땡볕 아래에서 배운 진짜 리더십을 가르쳐주진 않았어요. 진짜 리더십은 그 공간에서 제일 똑똑하거나 성적이 좋거나 집안이 좋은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었어요. 진짜 리더십은 고통받는 사람 옆에 용기 내서 다가가는 거였어요. 힘들어도 손해를 보더라도 아무도 보지 않더라도요. 저는 휴대폰을 집어들고 바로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그 학생이 누군지 꼭 만나서 인사하고 싶었거든요. 감사하다는 말도 전하고 싶었고요. 꽤 오래 걸려서 학교 디렉토리에서 그를 찾았어요. 이름은 박유진. 생물학을 전공하고 있었고 의대 진학을 준비 중이었어요. 저는 메일을 쓰기 시작했어요. 썼다가 지우고 또 쓰고 열다섯 번쯤 반복하다가 결국 전송했어요. 그 메일에서 저는 그가 사람들을 돕는 모습을 보며 제 삶이 바뀌었다고 썼어요. 한국인에 대해 가졌던 잘못된 생각에 대해 사과했고 혹시 만날 수 있냐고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유진 씨는 다음 날 답장을 보내주셨어요. 아주 짧고 간결한 메일이었어요. 그는 저를 만나도 좋다고 했고 자신이 했던 행동이 저에게 생각할 기회를 줬다니 기쁘다고 했어요. 그리고 사람은 누구나 변하고 성장할 수 있다고 믿는다고 하셨어요. 우리는 학교 근처 작은 카페에서 만났어요. 유진 씨는 조금 피곤해 보였지만 평화로운 표정이었어요. 저를 보자 웃어주셨어요. 저희는 무려 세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의 삶과 가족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매일 불안 속에서 살아온 이야기, 하버드에 오기까지 얼마나 치열하게 노력했는지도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그의 삶의 철학이었어요. 누군가 어려움에 처했을 땐 반드시 도와야 한다는 거예요. 보상을 바라는 게 아니라 그냥 그게 옳은 일이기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어릴 적부터 사람들을 도와왔대요. 부모님께 그렇게 배우셨다고요. 어릴 땐 우리 가족이 돈도 거의 없었고 합법적인 신분도 없었어요. 유진 씨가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공동체에 있던 다른 가족들이 도와줬어요. 음식을 나눠주고 부모님이 일자리 찾도록 도와줬고요. 그래서 전 항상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배웠어요. 그 대화를 나눈 뒤 저는 제 인생을 바꿔놓을 결심을 하게 됐어요. 원래는 여름방학 동안 고향 매사추세츠로 돌아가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저는 캠브리지에 남기로 했어요. 유진 씨처럼 사람을 돕는 방법을 배우고 싶었어요. 그때부터 저희는 함께 활동하기 시작했어요. 이름은 무빙 피플이라고 지었어요. 그 이름은 유진 씨 연설에서 나왔던 말이에요. 움직이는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다가가는 사람. 처음엔 저희 둘뿐이었어요. 그러다 하나둘씩 다른 학생들이 합류했어요. 저처럼 미국 학생도 있었고 다른 나라에서 온 유학생들도 있었어요. 모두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했어요. 저희에겐 멋진 사무실도 없었고 돈도 많지 않았어요. 하지만 단 하나의 원칙은 있었어요. 누군가 도움이 필요하면 도와주는 것. 몇 달이 지나면서 저희 그룹은 점점 커졌어요. 전기요금을 내지 못한 가정을 도와주고 배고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고 병원에 입원한 분들을 찾아가기도 했어요. 그런데요, 제가 가장 크게 배운 건 이거였어요.
남을 돕는 일은 제 기분을 좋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하는 거라는 거예요. 사람들을 도울 때마다 저는 유진 씨가 저에게 말하고 싶었던 진짜 의미를 조금씩 더 이해하게 됐어요. 리더란 남들보다 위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누군가 쓰러졌을 때 함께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저는 책상 위에 유진 씨가 쓰던 빈 물병을 놓아뒀어요. 그가 아픈 여학생을 도울 때 사용했던 바로 그 병이에요. 벤자민 라이트가 자기 물을 아끼던 그 순간에요. 매일 그 병을 보면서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교훈을 떠올려요. 그 교훈은 이거였어요. 가장 훌륭한 리더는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사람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졸업식 날, 저는 교육학 졸업장을 받은 줄 알았어요. 그런데 사실은 인간다움에 대한 진짜 교육을 받은 거였어요. 그리고 그 선생님은 자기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을 가진 한국 학생, 박유진 씨였어요. 저는 그날의 교훈을 절대 잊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남은 인생 동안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움직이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 거예요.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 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